바로 자, 지금부터 차량 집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생존권 보호를 위한 투쟁과 열정을 가지고 힘찬 투쟁구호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강부말살 석탄정책 즉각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즉각 중단하라!
징기표로 고통받는 강부도 국민이다!
국민이다! 국민이다! 강부도 국민이다!
산업전사 강부도의 생존권을 보장하라!
보장하라! 보장하라! 생존권을 보장하라!
바로! 자, 다음은 파업가를 힘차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사가 분실 앞에도 있고 뒤에도 있고 저쪽 옆에도 있습니다. 힘차게 불러주시고 가사 숙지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집회를 하는 동안에 가사 숙지를 최대한 빨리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투쟁가 준비! 파업가 하나 둘 셋 넷! 터지면 죽는다. 흔들려도 우린 죽는다. 하나 되어 우리 나선다. 승리의 그날까지
지키련다. 동의의 약속 해골 구청나도 지킨다. 노조 깃발 아래 뭉친 우리, 부산의 공양 물리친 우리, 파업투쟁으로 뭉친 우리, 노조 깃발 아래 맞선다.
흩어지면 죽는다. 흔들려도 우린 죽는다. 하나 되어 우리 나선다. 승리의 그날까지, 승리의 그날까지. 바로 오늘은 날씨도 춥고 해서 간단하게 투쟁 구호만 한 번 더 외치고 마칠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도 알겠지만 우리가 집회를 하는 동안에 정부에서는 우리 동향을 모두 파악하고 있습니다. 이 집회를 하는 동안만큼은 정말 장난기 없이 우리의 절실함과 절박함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자, 좋습니다. 이 투쟁 의지를 가지고 투쟁 구호를 다시 한번 힘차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네! 광부말살 석탄정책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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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각 중단하라! 예! 진규표로 고통받는 광부도 국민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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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부도 국민이다! 예! 산업전사 광부들의 생존권을 보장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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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존권을 보장하라! 예! 바로! 자, 오늘은 날씨 관계로 이것으로 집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퇴장하실 때는 처음 입장할 때와 똑같이 1열, 2열부터 퇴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장정! 퇴장!
눈동자 되어 비 오는 내리기 어서 오시면 무엇을 하였느냐 무엇을 바라느냐 나 죽어 이 속에 놓치면 그만이지.